언제 언제 참석하셨는지.
그러니까 2016년 11월 5일 집회 이후부터 아마 전부 참여한 걸로 기억이 나요.
연대하러 나왔습니다. 아빠에게 들은 이야기 중 가장 화나고 슬픈 이야기는 세월호 이야기입니다. 박근혜 할머니는 세월호 7시간을 밝혀주십시오. 박근혜 할머니는 국정을 어지럽히고 헌법을 짓밟았습니다. 자수하십시오. 저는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동생이랑 노래하겠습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아이들 역행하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드리자면 애들 때문이었죠. 말 그대로 역사적 현장에 애들과 같이 동참을 하고 싶었어요. 아주 먼 옛날부터 이야기를 하자면은 동학혁명도 있었고, 이승만 독재 정권을 무너뜨린 4.19 혁명이라든가 80년대 민주화 운동, 결국 그 6월 항쟁으로 인해 갖고 호헌이 철폐되고 대통령 직선제가 받아들여졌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촛불 집회도 처음에는 박근혜 퇴진 운동이었지 않습니까? 분명히 이것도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고, 이거는 애들한테도 이제 교훈이 되는 생각에서 애들과 같이 나가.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잘한 선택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아요. 큰 놈이 이제 보여주면 부끄러워하는데 자기들도 뿌듯해하고, 작은 놈은 학교가 칭찬도 많이 받고 해서 살면서 그런 경험 쉽게 할 수 있는 경험이 아니니까 삶의 자양분 되지 않겠습니까? 진보니 보수니 뭐 이런 걸 떠나서 제가 원하는 사회는 상식적인 사회죠. 말 그대로 약자 차별받지 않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문재인 대통령께서 한 그 말을 저는 참 좋아합니다. 기회는 평등하게, 가정은 공정하게, 결과는 정의로운 사회. 이런 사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갔고, 또 제가 바라는 사회라 그러면은 고 노회찬 의원 말대로 전 국민이 악기 하나는 다룰 줄 아는 사회가 되었으면 뭐 더할 나위가 없겠죠.
대통령은 바뀌었죠. 대부분이 정치에 무관심합니다. 그놈이 그놈인데 누굴 뽑으면 똑같다. 우리 대구 같은 경우에 무상급식이라든가 무상교복은 얼마 전까지도 저는 아주 학부형이니까 애들 급식비를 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급식은 무상으로 되던데, 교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큰 놈이 중학생인데 교복값이 동복이 한 30만 원 정도 들어요. 이게 어떻게 우리 생활과 관계 없을 수가 있습니까? 그죠? 성남시 같은 경우에는 이미 무상급식과 무상교복까지 진행된 지가 벌써 오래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사실은 또 다르게 본다면 검찰, 언론 이 두 가지는 뭐 전혀 바뀐 게 없다고 생각 들어요. 선출되지 않은 권력은 선출된 권력으로부터 끊임없이 통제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검찰이 주권자인 국민으로부터 통제받고 있습니까? 두 번째로 바뀌지 않은 언론. 언론은 당연히 정부 편이 아니죠. 그래서 좀 더 진보적인 언론들이 해야 할 역할이 있을 것이고, 그런데 당연히 뭐 지금 이렇게 자한당 같은 경우에는 저 뽑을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저 지역구 같은 경우 현재 그 국회의원은 조원진 뭐 그런 분도 당연히 제가 찍을 이유는 없을 거고, 정말 수구적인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세월호 망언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 이야기 정말 하고 싶어. 네 자식이 그런 상황을 발생했더라도 그런 이야기를 하겠냐고. 사람들은 왜 이렇게 감정이입이 안 되는지 몰라. 지금 집권당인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우선 이겨서 많은 법안들이 계류되어 있는 법안도 좀 통과되고 했으면 하는 게 바람이에요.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그 10년 기간 동안 이루어왔던 그 민주주의가 얼마나 많이 후퇴를 했습니까? 이명박근혜 동안. 그래서 한 30년 정도 집권을 해야 대한민국이 싸그리 바뀌지 않겠느냐. 그래서 조금의 실수가 있거나 잘못이 있더라도 우선은 이해하려고 하는 자세로 이제 접근을 하니까 조금 이해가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 많을 거예요. 어쨌든 이명박근혜 때도 우리는 그랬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뭐 문재인 대통령 잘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할 때 이제 자한당만 아니면 되니까요. 아, 이제는 자한당 아닌 경우도 많다. 그 부류들, 뿌리가 거기 있는 부류 말고는 가끔씩 고민스러울 때가 있어요. 민주당을 찍어야 되는지 아니면은 지금 정의당을 찍어야 할지. 사람은 민주당 찍고 당은 정의당 찍어주자, 뭐 이런 전략도 가지긴 했었지만은 말 그대로 국민의 뜻이 그대로 좀 전달되어서 의석을 소수정당이라도 진보정당의 의석을 좀 많이 확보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죠.